바로 밑에 주의 당구. 오케이, 일단 여기 여기다 봅시다. 밖에 그 번개 오니까 좀 더 깊숙이 들어가 보자.
오케이.
여기 위쪽 가보셨나요?
범퍼가 있는데.
덤퍼!
잠깐 준비!
준비!
아씨.
여기 막힌 길.
거기 위에 있구나.
아니 그 저 지금 파츠를 세팅 잘못했습니다. 지금 이거 레이저 달아야 되는데 후레쉬 달았어 지금. 79 대응이야, 79 대응.
오케이. 여기 막혀있는 길인가? 아, 여기 미로.
여기 여기 여기. 저거 좀 가보이는데요?
저 귀신 나왔어요? 한 번 봤어요?
알겠습니다.
막다른 길.
Emergency.
얘부터 뒤 보면 안 되겠다.
둘 다 먹히는 소리 들리는데? 괜찮?
또 뭐 먹고 있는 거야 지금?
오, 로봇들.
덤퍼!
네. 발포! 없어! 없다! 3대 3이 죽으면은 살아갖고
날 때린다, 날 때린다, 날 때린다!
Man down!
미안, 안 죽었다.
3, 3!
덮어야
이분 매운데 가장 위험한 일을 이분이 하고 있는데 <laughs> 우리가 죽었어.
아, 설마.